대칭. 그렇구나. 우리 잘 들었네. 그렇지. 미소, 웃는 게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인사를 잘하고, 대화를 해야 되는데, 대화의 처음은 듣는 거야. 경청. 알겠어? 아, 그렇구나. 이번에는 또 마지막 뭐가 있죠? 칭찬. 아, 그렇죠. 우리 칭찬이 있는데, 칭찬하는 거 좀 많이 어려운데. 아이고, 그렇지. 그래서 셀프 칭찬이라고 나 자신을 위해서 칭찬하는 게 좋아. 그걸 잘해야 남도 칭찬할 수 있어. 나 한번 칭찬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들어볼 수 있겠어? 짧은 쇼츠니까 한 번만 보자. 아, 한번 볼게요, 그러면.
매력적으로 대화를 잘 이끌어 나가는 사람들은 나 자신을 낮추고 타인을 띄워줄 줄 알죠. 즉 칭찬을 잘한다는 건데, 우리가 살다 보면 오글거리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하고 어떻게 칭찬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는 경우가 있죠. 이럴 때는 나 자신을 먼저 칭찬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거울을 보고 두 눈을 보면서 칭찬하는 겁니다. 이때 한 가지 꿀팁은 구체적일수록 좋거든요. 어우 잘생겼어, 어우 귀여워, 어우 섹시해가 아니라 오늘 해야 될 일 미루지 않고 모두 다 해낸 현종아, 너무 고생했어, 너무 잘했어, 오늘 치킨이 너무너무 먹고 싶었지만 그 식욕을 이겨내고 다이어트 성공한 현종이 오늘 최고다, 내일도 화이팅하자. 이렇게 매일매일 나 자신을 셀프 칭찬하는 연습을 하시면 타인에게 칭찬하는 것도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. 기억해 두십시오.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타인에게도 사랑을 베풀 수 있습니다.
자, 알겠어? 그러면 한번 실습 한번 해보자. 자, 나 자신을 위해서 칭찬하는데, 자, 앞에 거울 있다 생각하고 칭찬을 한번 하는 거야. 나를 따라할 수 있겠어? 자, 거울이라 생각하고, 이야, 진짜 내 코는 성형을 해서 잘 됐네. 아, 그것도 칭찬이 아니잖아요. <laughs> 칭찬이 아니잖아요. 칭찬을 하셔야지. 자, 우리 옆 사람 한번 잠깐만 보시면서 옆 사람에게 칭찬할 거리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그렇지! 옆 사람 한번 칭찬을 한번 해볼까? 얼굴을 보면서 너의 오똑한 코는 성형이 잘 됐네. 아니, 무슨 소리 자꾸 그러지 마세요. 왜 그렇게, 그 칭찬이 아니잖아요. <laughs> 아, 뭐 재밌게 하려고 그랬지. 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자, 우리 옆 사람에게 좀 칭찬 한번 한마디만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의 그 부지런함에 나도 닮고 싶어. 막 이런 칭찬 있잖아요.